마치 환상 속에서 꿈을 꾸듯이 몽롱하고 눈앞이 카메라가 초점을 잃은 듯 흐려지고 집중이 잘 되지 않아 멍해지는 순간들, 회의 중에 말을 버벅거리고 운전할 때는 정신 차려보니 이미 멀리 와 있는 경험 혹시 있으신가요? 이런 일들 여러분도 공감되실 겁니다. 치매는 아닌데 뇌가 분명히 맑지 않고 뿌연 안개가 낀 것 같은 느낌, 바로 이런 상태를 브레인 포그라고 합니다. 오늘은 브레인 포그가 무엇인지, 원인이 뭔지 알아보고 일상에서 오 분만 투자해서 좋아질 수 있는 뇌혈류 개선 마사지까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브레인 포그는 정식 질병명은 아니고요. 환자분들이 흔히 표현하는 별명 같은 개념입니다. 그 이름처럼 뇌에 안개가 낀 듯 생각과 기억이 뿌옇게 흐려지는 것을 말합니다. 환자분들은 보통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머리가 멍해요. 생각이 잘 이어지지 않아요. 집중이 안 되고 단어가 잘 안 떠올라요. 눈앞이 자꾸 침침하고 흐려져요. 원인은 다양합니다. 수면 부족, 만성 스트레스, 호르몬 문제, 감염 후 후유증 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원인이 바로 자율신경 실조증입니다. 자율신경은 우리 몸의 자동 시스템입니다. 심장이 뛰고 숨을 쉬고 음식을 소화하고 체온을 조절하는 것까지 다 맡고 있습니다. 그런데 스트레스가 오래 쌓이거나 생활 습관이 무너지면 교감신경이 지나치게 흥분합니다. 그러면 목과 어깨 근육이 뭉치고 긴장하게 되죠. 특히 목 뒤편은 뇌로 가는 혈관, 림프관, 그리고 교감신경과 미주신경이 함께 지나다니는 좁은 통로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부위 근육이 긴장하면 그 공간이 좁아지게 되고 혈류와 신경이 눌리면서 뇌의 산소와 영양 공급이 줄어듭니다. 그 결과 머리가 맑지 않고 붕 뜬 듯한 브레인 포그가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. 우선 내가 브레인 포그인지 알아볼까요? 스스로 체크할 수 있는 간단한 질문을 드릴 겁니다. 첫 번째, 최근 일주일 동안 이유 없이 멍하고 집중이 안 되는 시간이 하루 두 시간 이상 있었나요? 두 번째, 대화 중에 단어가 잘 떠오르지 않고 말이 막히는 경험이 잦았었나요? 세 번째, 충분히 자도 머리가 맑지 않고 피곤함이 계속되시나요? 네 번째, 어지럽거나 눈이 침침한 느낌이 자주 동반되나요? 다섯 번째, 서 있거나 오래 말할수록 혹은 집중할수록 머리가 더 흐려지고 눕거나 쉬면 좋아지나요? 이 질문들 중에서 한 개 이상이 해당된다면 단순 피로가 아니라 자율신경 불균형으로 인해 나타난 브레인 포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
실제 진료에서는 기립검사, 에이치알브이 검사, 이학적 검사, 체열 분포 검사 등을 통해 자율신경과의 연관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집에서 간단히 할 수 있는 해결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 소개드릴 방법은 바로 후두하근 마사지입니다. 후두하근은 머리와 목이 만나는 뒤통수 바로 아래에 위치한 근육입니다. 이 부위는 단순히 근육만 있는 게 아니라 척추의 동맥과 정맥, 미주신경, 교감신경이 지나다니는 길목이 있습니다. 그래서 긴장이 심하면 뇌혈류와 자율신경의 균형에 영향을 주고, 반대로 풀어주면 머리가 맑아지고 증상이 호전될 수 있습니다. 마사지 방법은 간단합니다. 편안하게 앉거나 누운 상태에서 손가락 두 개를 뒤통수 바로 아래 움푹 들어간 곳에 손을 댑니다. 깊게 세게 누르지는 마시고 지그시 오에서 십 초 정도 압을 주세요. 숨을 깊이 들이쉬고 내쉬면서 몸에 힘을 같이 빼주세요. 하루에 오 분 정도만 꾸준히 해보세요. 이렇게 하면 머리가 맑아지고 눈의 피로가 풀리며 집중력이 돌아오는 걸 직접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어떤 분들은 두통이나 불안감까지 줄었다고 말씀하기도 합니다. 추가로 집에서 쉴 때 도구를 사용해서 편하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작은 마사지볼이나 테니스공을 수건에 싸서 뒤통수 아래에 이렇게 받치고 한번 누워 있어 보세요. 손가락으로 누르는 것보다 편안하게 지압을 할 수 있습니다. 아니면 요즘에 목베개처럼 생긴 마사지 기구 등이 나오는데요. 이것을 이용해서 가볍게 압을 주는 것도 좋습니다. 추가적으로 마지막에 따뜻한 수건을 목 뒤에 대고 긴장을 풀어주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주의해야 할 것도 있습니다. 세게, 오래 이렇게 누르는 것이 아니고 지그시 누르고 시원하고 편안하다라고 느낄 때쯤 중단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매일 오 분씩만 꾸준히 해줄 때 그 효과가 더 좋으니 기억해 주세요. 집중력이 떨어지고 눈이 침침하고 머리가 붕 뜬 느낌이 드는 건 브레인 포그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배경에는 스트레스로 인한 자율신경 실조증이 자리하고 있습니다. 매일 단 오 분 후두하근 마사지를 통해 뇌 혈류를 회복하고 자율신경의 균형을 되찾으신다면 머리가 훨씬 맑아지고 삶의 질도 달라질 겁니다. 오늘 알려드린 방법 꼭 실천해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.